생명의 샘가 이용훈 목사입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오늘은 이월 삼일 금요일이죠. 샘가에서는 요나서를 묵상하는데 오늘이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요나의 기도라고 하는 주제이죠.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바다에 던져져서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큰 물고기를 준비하여 요나를 삼키게 했습니다. 이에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내용이죠. 먼저 일 절의 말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고난이 아니고서는 감동에 찬 이야기를 만들 수가 없죠. 평안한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명 환경이 좋을 때가 있고 또한 만족할 수 없도록 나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삶의 리듬이죠. 그러나 이런 삶의 영적 리듬을 야고보는 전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기도합니다. 물고기의 뱃속이라고 하는 말은 스올, 음부의 비유가 되죠. 사실상 지옥이나 무덤 속 같은 나쁜 상황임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나 요나는 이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물고기 뱃속은 기도하기에 부적절한 곳으로 보이지만 요나는 기도하는 곳으로 삼은 것입니다. 사실 기도에 부적절한 곳은 없는 것이죠. 요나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서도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욥바로 내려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려 가면서도 기도하지 않았죠. 그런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후에 비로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절에서 칠 절까지는 요나의 회개 기도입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했습니다.
요나의 고난은 하나님을 찾는 기회가 되었으며 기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요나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였죠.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며 기도에 대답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믿음을 저는 갖습니다. 삼 절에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닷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했죠. 많은 사람이 고난 중에 누구 까닭이라 타인을 원망하죠. 그러나 요나는 다시스 배를 모는 선원들이 자기를 바다에 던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던지셨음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했습니다. 그는 평안할 때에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지만 고난의 때에 주의 성전을 바라보았죠. 비록 하나님이 나를 쫓아버렸다 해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사모하겠다는 고백입니다. 요나는 자신이 하나님에게 머물러야 할 존재임을 고난 중에 더더욱 알게 된 것이죠. 오 절에서 칠 절까지를 보니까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했습니다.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에서 엄청난 고통을 겪어야 했죠. 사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지경이었을 것입니다. 순간이 아니라 사흘이나 오랫동안 하나님은 고난의 빗장을 풀지 않으셨습니다. 요나는 극심한 위기 가운데서 자신을 건져주실 하나님을 믿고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아니, 이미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요나의 영혼은 피곤하고 곤고했고 부르짖을 힘도 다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밖에는 기댈 곳이 없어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보호자 성전에까지 상달되었다고 했죠. 그의 간절한 마음만큼이나 빠르게 주의 성전을 향해 달려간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그가 고치시고 환난에서 건지시고 고통에서 구원을 하시는 분이라고 시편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으로 팔 절에서 십 절까지는 구원받은 자의 고백과 서원이라는 내용입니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확신하며 감사와 서원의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고기에게 명하여 요나를 육지에 토해냈습니다. 이에 따른 요나의 서원은 세 가지로 정리되죠. 그 첫째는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는 말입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목적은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신앙생활의 성공은 바로 예배생활의 성공이라고 하는 말이 옳습니다. 둘째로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했습니다. 성도의 소원은 나를 하나님께 묶어두고 사는 지혜로운 삶이죠. 셋째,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증거하겠다는 것이죠. 구원받은 성도는 구원의 하나님을 증거하는 존재로 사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참 놀랍죠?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기도는 여전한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이미 응답되고 이루어졌음을 확신하고 드리는 감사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죠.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회개하며 소원하고 기도했을 때 그를 삼켰던 물고기에게 명하여 그를 육지에 토해내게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하늘의 바람과 바다와 풍랑뿐 아니라 바다의 물고기까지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요나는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물고기에 태워 하나님의 뜻하신 니느웨로 가게 하십니다. 요나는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복종하는 법을 배웠을 때에 물고기 뱃속에서의 고난이 끝이 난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처럼 불순종하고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거나 또는 순종함으로 축복을 경험했던 것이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나누며 은혜에 은혜를 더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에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부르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